안에 아무것도 없잖아. 얼토당토 않는 소리랑 사마일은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다는 거. 넌 여전히 말이 많아. 솔직히 조금 안심이다. 스탠드. 와, 얘 캠핑까지 쳐놨어? 부숴버려야지. 그렇지? 최고의 대화 수단은 정해져 있으니까. 아카데미아 학자로부터 의뢰를 받고 이곳에 오게 됐어. 발자국만 따라가면 그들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아! 저광의 신봉자였습니까? 젊어 보이는데 꼭 할아버지 같네요. 아이의 마인드의 할아버지. 뭐 이건 벽화인가? 거대한 인력을 들여 사막에 이렇게 큰 건축물을 세웠다는 것 자체가 저광이 폭정을 일삼았다는 증명이기도 하지만. 아, 근데 엄청 큰데? 규모가? 꼬레와 주변의 거대한 조각상은? 얘네가 이제 막 움직여서 우리랑 싸우는 막 그런 거야? 일반적인 전개는 그건데. 어?
헛걸음은 아니군.
들어갈 수 있나요, 저? 아! 강한 바람! <laughs> 권능 딸리지? 우리 행동은 무례한 것이긴 하지만 모든 건 학문의 진보를 위한 것. 절대 사심 같은 건 없어. 으잉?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. 진짜 보물은 더 높은 곳에, 하늘과 더 가까운 곳에 있을 거야. 얼토당토 않는 소리라는군. 석판은 열쇠야. 이 열쇠로 모든 문을 열 수는 없어. 열쇠도 인정을 받아야 하거든. 얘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? 삐삐삐. 뭐야 갑자기? <laughs> 왜, 왜 갑자기 심형이 됐어 주인공이? 달콤달콤 꽃이랑 허브랑 우인단은 티바트 대륙 어디, 어디에나 있어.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다라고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야. 싸우는 게 아니었어? 제브라엘 아는 사이야. 어쩐지 지금 너무 뺀다 싶었어. 사마일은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다는 거. 넌 여전히 말이 많아. 솔직히 조금 안심이다. 스탠드. 오, 지금 제브라엘 이러기 직전이야.
그리고 중녀는 기둥을 꺼낸다. 중녀가 기둥을 꺼내자 꿈속에 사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.
흩날리는 깃.
뭐길래 얘는 다 알고 있는 것 같은 회화가 있었던 걸까요? 붐붐이 따라오는 건 얘네가 아니라 아빠 아니야? 아빠가 갖고 있는 뭐가 있는 게 아니야? 음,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식이 꽤 있었던 거군요. 학자였군요. 다음 이야기. 사막 제삼 부. 난 해적왕이 될 거니까. 어제도 술 먹은 거야? 와, 이 캠핑까지 쳐놨어? 부숴버려야지. 그렇지? 최고의 대화수단은 정해져 있으니까. 아, 옥좌야 이게. 하하, 아주 큰 의자네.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위대한 존재가 될 수 있을 것만 같아. 난 저광 같은 폭군이 인정하지 않지만 그건 좀 불경한 말인 것 같아, 페이몬. 선택받은 자만이 왕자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다라고. 그 와중에 자존심 보소. 페이몬이 앉으면 비어있지 않을 테니까. 어? 제트? 사마일. 어, 혹시 기도문을 읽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? 막 여기가 우르르 쾅쾅 무너지는 거 아니야? 아흐마르가 허락한 황금빛 꿈, 영원한 꿈에 들었다? 아버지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? 그 기도문은? 저광이 말한 황금빛 꿈이라는 게 자신의 신도를 영면에 빠지게 만드는 거였어? 황금빛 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. 하지만 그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여정이야. 영원한 꿈과 현실 사이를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. 음... 사실 논문 사례로 쓰는 것보다 이 정도면은 그냥 실화를 기반으로 한 다큐멘터리 소설을 쓰는 게 낫지 않나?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. 휴, 해피엔딩이로군. 나 티르자드가 선포한다. 이번 고고학 모험은 순조롭게 진전되었고 <laughs> 큰 성과를 거두었음을. 어? 다가 뭐야 저거? 어, 근데 탈출하는 데가 어디죠? 바람 부는 데도 있나? 잠깐만, 잠깐만. 자, 아, <laughs> 아 다행이다. 여긴가? 아닌데? 더 내려가야 돼? 어, 야란. 오, 여기가 아닌 것 같아. 아! 아!
두려워할 것 없.
응? 근데 어떻게 갈 건데? 응? 너와 난 투트모세의 양날검이다. 어떻게 들어온 거지? 그냥 삼켜진 거야? 들어와서? 그 엔딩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? 여기에서 둘 다 안 나가고 세계의 균형을 맞춰주고 있다면 그 스토리대로 가는 건데? 어? 이게 더빙이 없다고? 아, 왕좌에 다시 가서 앉았나 보네. 음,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. 마지막까지 모두를 지키겠다고 약속했지. 그들을 제거하기만 하면. 아, 진짜로? 진짜 간다고 이렇게? 제트 미안하다. 앞으로 길은 너 혼자 걸어야 해. 넌 날 용서하지 못하겠지. 너와의 약속을 어긴 건 이번이 처음이니까. 여긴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곳이야. 유페이의 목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. 그녀가 고향의 노래를 부르고 있어. 아, 너에게도 들려줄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. 왜 너에게 유페이에 대해 더 말해주지 못했을까? 유페이의 부드러운 머리카락, 그리고 순진한 미소. 너와 함께 나누고 싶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미 내 기억인지 아니면 우리의 기억인지 분간조차 되지 않아. 미안하다. 음, 아니 뭐 이 아저씨가 결국 베스트 엔딩을 맞이했네. 그 원하는 거 다 얻었고 살아남았네요. 학술적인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야. 제브라일은 항상 말한 걸 지켰지만 난 지금까지 줄곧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기만 했어. 이제 내 차례야. 언젠가 영원의 오아시스에서 엄마와 다시 만나길 바란다고 하셨어. 하지만 그건 먼 훗날의 일이라고 했으면서. 거짓말쟁이. 나도 엄마도 모두 속인 거야. 이 모든 걸 영원의 오아시스로 가지고, 가지고 갈 거야. 그곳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하셨으면 좋겠어. 삐삐! 붐붐이 남았네. 아, 엄마가 직접 쓴 일기 같은 게 있더라고. 일기에는 아버지가 타니트 부족 출신이라고 했어. 타니트로 가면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를 해줄 사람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. 아, 어린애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게 아니죠.
헐. 아, 너무 괴로운 이야기야 이거 스토리가.